쓰나미, 지진, 눈사태 등 이 세상에는 수많은 위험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우리 시대 최고의 천재들은 예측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우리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를 발명했습니다. 그 중에는 공상과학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것 같은 장치도 있어요. 스파이더맨을 모방할 수 있는 장치나 보트로 변신하는 드론처럼요. 이런 엔지니어링의 경이로움을 함께 살펴봐요. 물의 벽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쓰나미예요. 여러분은 생존 캡슐을 향해 지붕으로 달려갑니다. 생존 캡슐은 밝은 주황색의 고강도 부유 금속공으로 방수와 부력이 있으며 항공기 등급의 알루미늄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날카로운 물체의 관통과 열 노출을 견딜 수 있으며 최대 열여섯 명까지 보호할 수 있어요. 오 일 분량의 보급품이 들어있어 태양이나 허리케인 발생 시에도 사용할 수 있어요. 쓰나미보다 지진이 더 두렵다면 중국의 발명가 왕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그의 아이디어는 진동 센서가 장착된 특수 침대입니다. 작동하면 보통 뚜껑이 달린 금속 프레임 안에 잠자는 사람을 집어넣어 기본적으로 지진에 강한 상자로 변신해요. 침대 안에는 의료 키트, 손전등, 며칠 동안 버틸 수 있는 물과 식량 등 생존에 필요한 필수품도 들어있어요. 지진 침대에서 혼자서 빠져나올 가능성은 낮지만요. 이 다음 발명품 덕분에 비상시 차에서 내릴 수 있습니다. 언뜻 보기에 이 손목 밴드는 평범해 보여요. 그러나 비드는 매우 견고하고 내구성이 뛰어난 텅스텐 카바이드로 만들어졌습니다. 차 안에 갇히면 팔찌를 벗고 새총처럼 사용하여 유리를 쉽게 깨뜨릴 수 있습니다. 가격도 만 원 정도예요. 안타깝게도 이 경이로운 손목 밴드는 이안류에 의해 해안에서 멀어질 때 도움이 되지 못해요. 하지만 구명 드론이 있어요. 공중과 물 위를 모두 이동할 수 있는 수륙 양용 구조장치예요. 드론의 몸체가 열리고 프로펠러가 X자 모양으로 방향을 틀어 비행해요. 드론이 사용자를 발견하면 본체가 구명 뗏목처럼 부풀어 오를 수 있도록 해요. 그런 다음 드론이 닫히고 I자 형태를 이루면 프로펠러가 수중에서 작동하기 시작하여 뗏목을 안전한 곳으로 밀어줍니다. 화재나 기타 비상 상황에서 고층에 갇힌 경우 스카이세이버 백팩을 사용하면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비상시 고층 건물에서 대피할 수 있는 제어식 하강장치가 내장된 백팩이에요. 덕분에 최대 칠십구 미터 높이에서 통제된 하강이 가능합니다. 버클을 채우고 케이블을 앵커에 연결한 다음 천천히 하강하기만 하면 돼요. 상어가 출몰하는 바다에 빠졌다면 샤크밴즈 팔찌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액세서리는 자석을 사용하여 상어의 전기 감지 능력을 방해하는 자기장을 생성해요. 상어가 착용자에게 가까이 다가오지 못하도록 막는다고 해요. 게다가 샤크밴즈는 상어나 다른 해양 생물에게 해를 끼치지 않아요.
자동차 운전 중 사고가 발생하면 에어백이 운전자를 보호해줘요. 안타깝게도 모터사이클 운전자에게는 동일한 보호장치가 없습니다. 힐라이트 터틀 투 에어조끼는 오토바이에서 분리된 후 부풀어 오르는 웨어러블 에어백으로 충격에 대한 탁월한 보호 기능을 제공해요. 재사용이 가능하며 눈 깜빡이는 것보다 빠르게 초고속으로 팽창하죠. 또한 신체의 가장 중요한 부위를 보호합니다. 산악스키나 스노보드와 같은 겨울 스포츠를 좋아하신다면 눈사태 에어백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사태에서 생존할 확률을 크게 높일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에어백은 기본적으로 코드나 손잡이를 당기면 삼 초 이내에 부풀어 오르는 커다란 풍선이에요. 에어백이 부풀어 오르면 눈이 완전히 덮일 가능성을 줄이고 눈이 쌓인 곳에서 최대한 위쪽에 머물 수 있게 해줘요. 또 다른 멋진 발명품은 파괴되지 않는 장갑입니다. 슈미츠 미츠 안전장갑은 케블라 및 기타 내구성 있는 소재로 제작되어 열, 배임, 충격으로부터 극한의 보호 기능을 제공해요. 세계에서 가장 튼튼한 장갑이라고 불리는 이 장갑은 한 켤레당 팔만 원 정도이며 소방관이나 석유 및 가스 굴착 작업자처럼 뛰어난 손 보호가 필요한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가까운 미래에는 의사들도 자신의 업무를 도와줄 놀라운 발명품을 갖게 될지도 모릅니다. 바로 자기 슬라임 로봇입니다. 이 로봇은 슬라임 소재로 만들어져 인체 내부의 좁은 공간을 탐색하고 삼킨 물건을 회수할 수 있어요. 이 부드러운 로봇은 자석으로 제어되며 초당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속도를 낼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이 로봇은 사람이 섭취하기에는 독성이 있어요. 하지만 과학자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발명품은 주택 화재를 처리할 수 있어요. 이 소화공은 화염에 닿으면 특수 화학 분말이 폭발하여 불을 끄는 자가 활성화 장치예요. 주방, 침실, 세탁실 등 집안 곳곳에 다양한 취약 지점에 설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다시 무서울 정도로 빠르고 강력한 눈사태 얘기로 돌아가 볼게요. 눈사태에 갇혔을 때 생명을 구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눈 속에 갇힌 사람들이 자유롭게 숨을 쉴 수 있게 해주는 공기 공급 시스템이에요. 이 장치는 마우스피스가 필요 없는 대신 고립된 사람의 얼굴에 산소를 공급하여 생존 시간을 구십 분 이상 연장시켜줘요. 대도시에서 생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규칙은 경계를 늦추지 말기, 가능하면 사람이 많은 곳으로 다니기입니다. 하지만 때때로 불안한 상황은 피할 수 없어요. 사이렌 링은 안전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스타일리시하고 세련된 반지에는 미니어처 경보 시스템이 숨겨져 있어요. 작동하면 놀랄 만큼 큰 소리가 나요. 이 소리는 백 점 일공 데시벨을 초과하며 이는 작동 중인 jackhammer만큼 큰 소리로 이 초 이내에 작동할 수 있습니다.
숲에서 길을 잃고 극도로 목이 마르다면 갈증을 해소하기 위해 더러운 강물이라도 마시려고 할 거예요. 이럴 때에 라이프 스트로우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정수 시스템은 배터리나 전력이 필요하지 않아요. 거의 모든 수인성 박테리아를 제거하여 개울, 강, 호수에서 직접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프 스트로우는 화학물질, 바닷물, 중금속, 바이러스는 제거하지 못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보조 배터리를 항상 휴대하는 것은 다소 불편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손목 밴드형 보조 배터리가 이미 발명되었습니다. 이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면 이동 중에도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어요. 팔찌처럼 생긴 이 보조 배터리는 손목에 감아 거의 모든 의상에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장치의 끝에는 팔찌를 꽂을 수 있는 미니 유에스비 또는 애플 라이트닝 플러그가 있습니다. 이 다음 발명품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매우 편리한 건 분명해요. 신용카드 전구를 소개합니다. 지갑에 쏙 들어가는 작은 전구예요. 언뜻 보면 납작한 백열등처럼 생긴 특이한 카드예요. 하지만 세로로 밀어 넣으면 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카드의 나머지 부분은 스탠드 역할을 합니다. 이 멋진 발명품은 무게가 이십이 그램에 불과하며 작은 배터리 하나로 전원이 공급돼요. 밤새 숲에 갇혔다고 가정해 볼게요. 좋은 소식이 있어요. 나무를 이용해 불을 전기로 바꿀 수 있습니다. 바이오라이트 캠프 스토브 덕분이에요. 가볍고 휴대하기 쉬우면서도 기기를 충전하면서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특허받은 열정 기술 덕분에 이 장치는 전기를 생성하고 몇 분 안에 음식을 조리하고 물을 끓일 수 있는 연기 없는 캠프파이어를 만들어내요. 배낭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이상의 기능을 가진 또 다른 장치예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은 여행자와 사진작가에게 완벽한 off-grid 태양광 백팩입니다. 햇빛이 있는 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어요. 태양광으로 배터리를 충전하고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해 기기를 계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백팩의 원단은 기본적으로 탄산음료병을 재활용한 피이티로 제작되었습니다.